네, 안녕하세요. 미라지매직입니다. 이번에는 저번에 말했던 엠슬리카운트를 가르쳐 드릴 건데요. 일단 어떻게 하는지 보시죠. 뭐 아무 데서나 4장을 뽑겠습니다. 네. 4장을 뽑았는데요. 뒤집고 이제 뒤에서 두 번째 카드를 뒤집도록 하겠습니다. 자, A 클로버가 뒤집어졌는데요. 이렇게 넣고 딱 신호해주게 되면 놀랍게도 아까 있던 A 클로버는 사라지고 없어지게 됩니다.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하고 보면 4장인데 분명히 뒤집어 놨는데 사라지게 됩니다. 네, 이 마술을 이 기술 어떻게 하는 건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너무 쉽습니다. 자, 뒤에서 두 번째 카드를 뒤집어 놨습니다. 놓고 어떻게 하냐면 메카닉 그립을 잡습니다. 자, 이렇게 엄지로 한 장을 밀고 엄지 검지로 잡아줍니다. 이렇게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두 장을 엄지로 밀어줍니다. 네, 살짝 티가 안 납니다. 그리고 여긴 가져가면서 카드를 검지에 꽂아주고 이렇게 가져가줍니다. 그 다음에 셋, 넷, 이렇게 가져가주면 끝입니다. 다시 봅시다. 메카닉 그립에서 한 장 빼고 엄지랑 검지로 잡고 내려가면서 두 장 넣어주고 셋, 넷, 이런 식으로 해주게 되면 연습을 많이 하면 티가 잘 안 날 겁니다. 그러면은 많이 연습하시고 다음에는 기초탄탄이 아닌 재밌는 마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미라지매직이었습니다.